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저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럭 운전하시면서 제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데요. 삼월 십구일까지 벌써 삼백구십삼만 원을 버셨습니다. 장중에 운전을 하시면서 지금 따라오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도 이 정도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포스코홀딩스 영상입니다. 포스코홀딩스 오늘도 전일 대비해서 이 점 사 퍼센트 현재 시간으로 만 원 하락해서 사십만 원이 깨져서 삼십구만 구천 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 저점이 삼십팔만 칠천 원인데요. 지금 이대로 간다면 전 저점을 깨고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지금 우리 주주분들 굉장히 불안하실 거예요. 지금 포스코홀딩스와 관련해서 안 좋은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포스코홀딩스 초대형 악재가 두 개 있다. 악재가 두 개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제 말대로 주가가 계속해서 밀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에서 테슬라 주가가 전일 대비해서 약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면서 마감이 됐어요. 테슬라의 일 분기 차량 인도량이 사 년 만에 감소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소식 때문에 포스코홀딩스뿐만이 아니라 오늘 이차전지 종목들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있어요. 테슬라는 이번 달 이십삼 일에 실적을 발표할 예정인데요. 만약에 실제로 이십삼 일에 뚜껑을 열었을 때 정말 안 좋은 실적이 나오게 되면 이차전지 종목들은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로서는 상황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중동 지역에서의 긴장, 그리고 생산 차질이 있었죠. 그리고 중국 시장에서 계속해서 밀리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결정적으로 전기차 시장이 회복이 안 되고 있다는 점이에요. 테슬라는 벌써 올해에만 주가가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점은요. 포스코홀딩스가 지금 이 테슬라 악재 외에도 포스코홀딩스 자체적으로 두 가지 치명적인 악재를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이 부분 역시도 엄청난 악재이기 때문에 사실 이 테슬라 실적보다 훨씬 더 큰 파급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악재가 잘못 터지면 이 정도의 하락이 아니라 저번처럼 계속해서 뚫고 내려가는 이런 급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주주분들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포스코홀딩스의 치명적인 두 가지 악재, 여기 대해서 다시 한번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주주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하는지 이런 부분도 현재 주가에 맞춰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포스코홀딩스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포스코홀딩스 치명적인 두 가지 악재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에요. 자칫하다가는 이 전 저점 삼십팔만 칠천 원을 뚫고 삼십만 원 초반대까지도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 정말 집중해서 잘 들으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포스코홀딩스의 실적이에요. 방금 제가 앞에서 테슬라 실적 안 좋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포스코홀딩스 역시 전기차 업황이 안 좋기 때문에 이번 일 분기 실적 굉장히 안 좋을 수 있어요. 현재 시장에서는 예상치를 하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어닝 쇼크까지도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아침 이베스트에서 나온 보고서에 따르면 영업이익이 현재 컨센서스의 이십오 퍼센트를 하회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우선 철강 사업에서 수요가 부진하고요. 그래서 전분기 대비해서 판매량이 줄어듭니다. 게다가 비용은 더 올라요. 당연히 수익성이 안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번 일 분기 실적뿐만이 아니라 이 분기까지도 안 좋을 수 있다라는 의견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계속 어려운 상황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호재가 있기는 하지만 일단은 이번 사월 달에는 실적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실적의 영향을 피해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악재 제가 말씀을 드리면요. 포스코그룹은 전체적으로 십사조 원의 투자 계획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칠조 원은 이미 다 집행이 됐고요. 이제 앞으로 칠조 원의 투자를 추가로 집행을 해야 되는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해서 실적이 안 좋다 보니까 지금 이 칠조 원의 투자 재원이 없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그래도 포스코홀딩스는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진행해야 되죠. 지금 현재 이 칠조 원을 어떻게 조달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벌써 몇 달째 고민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방안이 회사채를 발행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로 유상증자를 고민하고 있어요. 벌써 여러분들 유상증자 말만 들어도 가슴이 철렁거리죠. 유상증자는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삼자의 외부 투자자로부터 투자를 받고 주식을 되돌려주는 방법, 그러니까 주식을 파는 거죠. 두 번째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개인 주주분들에게 자금을 조달받고 대신에 포스코홀딩스 주식을 낮게 파는 거예요. 이것을 주주배정 유상증자라고 그러죠. 지금 현재 회사 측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세 가지 방안을 놓고 어떻게 해서 자금을 조달할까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직 확정은 안 됐어요. 최근에 이제 씨이오가 바뀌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논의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가장 걱정이 되는 부분은 바로 이겁니다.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 우리 주주분들에게 피해가 돼요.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 주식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주식의 희소성이 떨어지면서 주식의 가치가 낮아집니다. 한마디로 주가가 하락한다는 거죠. 게다가 지금 칠조 원을 만들기 위해서 유상증자를 하는 만큼 최소 일조 원 이상의 조단위가 될 거예요. 그러면 포스코홀딩스 만약에 회사 측에서 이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발표하는 순간 포스코홀딩스는 최소, 최소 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서 급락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서 순식간에 주가가 삼십만 원대 초반까지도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제발 이것만큼은 하지 말자. 그냥 기관이나 외국인 큰 손들한테 빌려라. 이게 나와야지, 회사채가 나와야 되지. 지금 괜히 우리 주주분들한테 돈을 조달하겠다 그랬다가는 정말 주가 난리 납니다. 지금 이런 치명적인 악재가 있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 전반적으로 주가가 밀리고 있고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테슬라까지 가세하면서 주가가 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살짝 반등은 나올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결국에는 지금 이대로 간다면 말씀드린 것처럼 포스코홀딩스 실적 그리고 유상증자 우려 이 두 가지로 인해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앞으로 하반기로 갈수록 이차전지 업황은 회복이 될 거예요. 하지만 지금 제가 방금 이 말씀드린 이 두 가지는 단기적인 악재입니다. 단기적인 악재. 지금 사월달 그리고 오월달 이 개월 정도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요인들이고요. 이런 문제들이 다 어느 정도 해결이 되어야 하반기로 갈수록 반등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하반기에는 장기적으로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겠지만은 단기적으로는 이런 엄청난 악재들이 숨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왜 도대체 주가가 계속 빠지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지금 왜 포스코홀딩스 주가가 밀리고 있는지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아직까지 확정이 안 됐으니까요. 현재 여기에서 매수 매도 이런 부분들을 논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요. 아직 확정은 안 됐어요. 실적은 안 좋게 나올 것으로 거의 확정이 되어 있지만 유상증자를 할지 안 할지는 아직은 모릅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현재 그 추정만 가지고 어떤 액션을 취할 수는 없고요. 이런 내용이 있다, 이런 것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 나중에 혹시 회사가 회사채를 발행했다 이런 소식이 나오면 아, 호재구나 라고 받아들이면서 그때는 매수 관점으로 대응하시면 되세요. 포스코홀딩스 굉장히 중요한 정보 제가 오늘 두 가지 전해드렸습니다. 우리 주주분들 일단은 아직 확정 아니니까 먼저 걱정하지는 마시고요. 이런 일이 돌아가고 있다라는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제가 포스코홀딩스와 관련해서 또 새로운 소식 나오면 여러분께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 구독 눌러주시면 포스코홀딩스와 관련된 최신 소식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여러분들 꼭 신청하셔서 저와 함께 여기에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랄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